안녕하세요. iWORLD 에디입니다. 오늘 급하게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원래 다른 영상을 준비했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기다리시는 호주 입국 재개 관련한 9월 13일자 호주 내무장관의 어떤 발표가 있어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 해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로 캐런 앤드류스 내무장관이 발표한 내용은 DPD라는 것에 관련된 건데요. 이 DPD라는 게 뭐냐? Digital Passenger Declaration의 약자입니다. DPD. 간단하게 얘기하면 디지털화된, 전자화된 입국 신고서라는 거예요. 그런 플랫폼이에요. 디지털 플랫폼이에요. 며칠 전에 우리 서울팀에서 그 호주 입국 관련된 유튜브 영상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거기 보면 호주 정부가 발표한 4단계 코로나 극복 프로젝트 설명을 했었죠. 뉴사우스웨일즈와 빅토리아주가 락다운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이제 이 락다운 해제도 그렇고 우리가 입국 재개를 위한 이제 3단계, 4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vaccination, 백신 접종률인데 이러한 어떤 그 4단계 정책과 백신 접종률 이런 거는 호주 정부의 어떤 지향점 같은 거예요. 장기적인 플랜이고 어떤 지향점이라면 이 발표된 DPD는 이 지향점으로 가기 위한, 이것이 구현되기 위한 실제적인 어떤 제도, 실제적인 움직임, 전제돼야 될 기술 같은 거죠. 따라서 이 DPD 내용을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캐런 앤드류스 장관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것이라면 DPD겠죠. 이것은 우리가 점점 더 많은 호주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오게 하는, 그 얘기는 호주 밖에 있는 호주인들이 호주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그런 것에 도움이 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많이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는 관광객과 또 유학생, 또 숙련된 기술자, 그리고 지인과 가족들, 그들이 호주로 돌아오는데 우리가 그들을 웰컴하는 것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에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은 어쨌든 호주 장관의 얘기잖아요. 이제 호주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까지는 사실은 작년 올해 희망 고문 같았을 거예요. 될 거야, 유학생 받을 거야, 일부 재개될 거야, 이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 대내외적인 코로나 어떤 상황에 의해서 계속 지연이 되었어요. 또 delay가 되고 홀딩이 되고. 하지만 호주 정부가 몇 달 전부터 모리슨 정부가 그런 얘기를 했죠. With 코로나로 전환한다. 더 이상 락다운이나 border를 막은 상태로 갈 수는 없다. 이런 취지의 발언들과 발표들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DPD는 with 코로나로 호주 정부가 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어떤 기술적인 준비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캐런 앤드루스 외에 그 로버트 장관은 어떤 부분을 담당하고 있냐면 어떤 고용과 노동, 또 중소기업 디지털 정책을 담당하고 있어요. 로버트 장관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런 그 DPD, 이 디지털 프로그램에는 비자와 수입허가증, 그리고 개인 신분증, 면허증, 등록증 및 기타 문서가 포함될 수 있다. 사실 이런 프로세스들이 굉장히 번거로웠는데 이 DPD를 통해서 이런 프로세스가 보다 쉽고 간단하고 안전하게 또 그리고 투명하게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얘기들을 근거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DPD는 결국 호주 정부가 승인하고 그리고 또 검증된 해외 여행자의 어떤 여행과 건강, 또 백신 상태, 또 이런 것들, 또 비자, 이런 정보들을 수집하고 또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각 부처와 또 정부와 보건당국에 공유될 수 있는, 그들에게 제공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이 DPD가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연말까지 실제로 구현이 되고 시행이 되기 위해서는 이 프로젝트를 수주한 액센추어와 또 호주 정부의 긴밀한 협력과 또 노력이 필요하겠죠. 여러 차례의 테스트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그 이후에 주요 공항과 각 그 정부의 이런 그 DPD가 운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그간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고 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라고 걱정하셨던 그 호주 입국 재개 관련해서 오랜만에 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서 무척 기쁘고요. 정말로 연말에는 그리고 내년 초에는 많은 분들이 호주를 입국하시고 또 호주에 계신 분들은 또 한국을 방문하실 수 있는 그런 일들이 현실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아이월드는 호주 입국과 또 호주 정부의 발표를 근거로 여러분들에게 신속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